자, 지금부터 제가 공이 발보다 밑에 있을 경우 어프로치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볼이 발보다 밑에 있을 경우에 밸런스 위치를 약간 뒤쪽으로, 뒤쪽으로 줄 거거든요. 그리고 그 상체를 숙이는 게 아니라 약간 하체를 살짝 앉을 건데, 그냥 상체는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하체를 앉으면서 채가 땅에 닿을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앉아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뒤쪽으로 있는데 체중은 약간 살짝 왼쪽으로 갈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똑바로 빼려고 하다 보면은 보통 이 오른쪽 허벅지에 닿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근데 이제 똑바로 빼다 보면 완만하게 빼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되면 뒷땅이거나 아니면 공 정수리 쳐가지고 탑볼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약간 백스윙 살짝 위로, 제자리에서 아주 살짝 위로 들고요. 그 다음에는 중요한 건 여기서 몸이 절대 나가시면 안 돼요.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채만 떨궈주면 되거든요. 그냥 바로 위로 퉁. 근데 여기서 이제 지켜야 될 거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지켜야 될 건 뭐냐면요, 우리가 이제 왼쪽 무릎의 각도인데요. 이 왼쪽 무릎의 각도가 처음에 준비 자세 때부터 피니시 때까지 절대 펴지시면 안 됩니다. 굽힌 상태를 유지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보통 이런 경사에서 이제 어프로치 샷을 하실 때 공을 띄우려고 또 반대로 움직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왼쪽 무릎의 각도를 어느 정도 내가 처음부터 백스윙을 하고 피니시 때까지 계속 이렇게 유지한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몸이 이렇게 일어나거나 아니면 뒤로 물러나거나 하는 그런 동작들이 없거든요. 일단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준비 자세를 하고요. 약간 가파르게 들고, 그 다음에는 자, 왼쪽 무릎 각도 유지한 상태로 마무리를 하면 됩니다. 자, 이번엔 볼이 발보다 밑에 있을 경우 샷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립은 이제 최대한 길게 잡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밸런스 위치는 이제 앞쪽이 아니라 약간 뒤쪽으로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상체는 세우신 상태로, 상체를 숙이는 게 아니라 상체를 펴고 하체를 앉을게요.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볼의 위치는 평소보다 우측으로 둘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밸런스를 잡고 준비 자세를 맞추셨으면 그 다음에는 백스윙을 할 때 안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그러니까 뭐 내가 이게 안 갈 것 같아서 최대한 몸을 틀어야지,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여기선 하체를 좀 단단하게 유지해 주시는 게 좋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안쪽으로 돌아가는 백스윙이 아니라 조금 더 약간 수직에 가까운 좀 가파른 백스윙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가파른 백스윙을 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 왼쪽 무릎을 굽힌 상태를 계속 유지하는 겁니다. 그 이유는요, 왼쪽 무릎을 탁 펴버리게 되면 체중이 반대로 와요. 그러면은 이제 볼 정수리를 쳐버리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왼쪽 무릎 각도를 정말 생각을 많이 하시면서 치시면은 어 이제 실수를 많이 줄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오른쪽 다리도 웬만하면은 좀 단단하게 붙인 상태를 유지하시는 게 정말 좋습니다. 일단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공이 우측으로 휘죠. 이 볼이 발보다 낮은 상태에서는 볼은 우측으로 이렇게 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향도 평소보다는 좀 왼쪽으로 많이 보시면 돼요. 지금은 그렇게 많이 휘진 않았지만은 코스에 나가셔서 지금 이런 경사에서 치시게 된다면은 아마 훨씬 더 많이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으시고 왼쪽을 과감하게 보시고 스윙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꼭 지키셔야 될 거는 왼쪽 무릎의 각도와 그 다음에 오른쪽 다리 붙이시는 거, 그 다음에 백스윙에서 완만하게 뒤로 빼는 게 아닌 조금 가파르게 약간 팔로 백스윙을 하시면 됩니다. 그것만 지키시면은 훨씬 더 이 공이 발보다 낮은 상태에서 샷을 하실 때 정말 좋은 샷을 많이 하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 영상 잘 보셨나요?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시간 나실 때마다 연습을 많이 한번 해보세요. 그럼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숏게임은 연습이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방법으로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하신다면은 정말 좋은 골프를 하실 수 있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골프를 응원합니다. 강민웅 프로였습니다.